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잠깐만요. 기다려보세요. 다 먹으세요.
넙죽! 냠냠냠. 와, 느낌 좋은 걸.
다이어리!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니.
낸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철아따를 해볼 거예요. 근데 그냥 천사점토로 토핑을 만들어서 하는 철아따가 아니라 저희만의 방식으로 철아따를 해볼 거예요. 바로 슬라임으로 철아따를 하는 거예요. 슬라임 철아따! 문방구에 갔더니 이번에 새로 나온 마시멜로 슬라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슬라임을 가지고 놀다가 철아따를 해볼 거예요. 이거는 초록색이에요. 이거는 살짝 젤리 괴물이 녹은 느낌이에요. 이게 되게 쫀쫀하면서도 뭔가가 살짝 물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요거 색깔이 파스텔 색깔 같아요. 되게 예뻐요.
언니, 이번엔 다른 색깔 해보자.
요거는 살짝 레모네이드 색깔이에요. 지금 이 노란색은 뭔가가 어, 풍선껌 같아요. 요거는 잘 끊어져요. 이 초록색은 이런 식으로 살짝 풀처럼 살짝 좀 쫀쫀하고 끈적끈적하고 이렇게 잘 늘어나는데, 이 노란색은 어, 이렇게 젤리 괴물처럼 이렇게 좀 잘 끊어져요. 이렇게 늘어나는 건 이렇게 잘 늘어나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끊어져 버려요. 이게 똑같은 마시멜로 슬라임인데 색깔에 따라서 왜 느낌하고 이렇게 늘어난 정도가 다른지 잘 모르겠어요. 왜 그런 걸까요? 하얀색이에요. 우유 같죠? 살짝 물하고 우유가 섞인 듯한. 노란색보다 좀 더 잘 끊어져요. 노란색보다 좀 더 딱딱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도 어느 정도 늘어나긴 하거든요. 근데 하얀색은요, 이렇게 금방 끊어져 버려요. 이렇게. 이제는 이 마시멜로 슬라임을 가지고 철아따를 해볼게요. 이렇게 붙여놨더니 뭔가 무지개 똑같아요.
너무 맛있어 보여요.
이게 말캉말캉해서 소리가 크게 나진 않아요. 지금 이렇게 다다다 해버리면 무지개색을 볼 수가 없으니까 일단 먼저 롤을 해볼게요. 이거 색깔 진짜 이쁘죠? 여기 이렇게 색깔 섞은 게 진짜 이뻐요. 완전 마블링이에요. 이거 왠지 진짜 마블링 파스텔 같아요.
우와, 우와. 와, 이거 너무 예쁜 똑같아요. 봐봐. 찹쌀. 안에는 딸기 멜론 모찌. 와, 이거 어피치 엉덩이 같다.
이런 식으로 파스텔 톤 색깔끼리 모아보니까 진짜 색깔 진짜 이뻐요. 원래 색깔 다 섞으면은 까만색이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살짝 어둡기는 해도 되게 안에 색깔 섞인 게 보이기 때문에 되게 이뻐요, 색이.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제 이거 망가뜨려 볼게요. 네. 짜잔! 거대룰 성공! <laughs> 오늘은 이렇게 마시멜로 슬라임을 가지고 철아따를 해봤어요. 근데 철아따가 아니라 손아따 했어요. 손아따. <laughs> 와, 이거 색깔 진짜 예쁘죠? 여러분도 마시멜로 슬라임을 가지고서 이렇게 색깔 섞으면서 철아따를 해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안녕!
언니, 떡 먹을 사람.
어?
저요, 저요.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